천구백이십일 년 프랑스 파리의 레발로이 페렛에서 태어난 비올레트 부셸은 어린 시절부터 활기차고 대담한 소녀였습니다. 아버지로부터 총을 다루는 법을 배우며 모험과 스포츠에 대한 그녀의 열정은 일상의 일부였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모험을 꿈꿨고 그 꿈은 곧 커다란 운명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삶은 이미 예사롭지 않은 경로를 걷고 있었습니다. 비올레트는 자유를 향한 갈망과 독립적인 정신을 가진 여성으로 성장했으며 이는 나중에 그녀를 전설적인 영웅으로 만든 기반이 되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전 세계를 강타하자 비올레트 부셸은 단순한 방관자의 자리를 거부했습니다. 그녀의 불굴의 정신은 그녀를 여성 지상군단 Women's Land Army로 이끌었고 햄셔의 페어함에서 딸기를 따는 작업을 시작으로 전시 노력에 기여하기 위해 런던 근교의 액톤에 있는 군수공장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운명은 바스티유 데이 퍼레이드에서 프랑스 외인부대의 에티엔 자보를 만나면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이 만남은 그녀의 삶을 영원히 바꾸어 놓았고 곧 그녀는 특수작전 집행부 에스오이의 일원으로서 프랑스 저항운동에 합류할 운명이 되었습니다. 비올레트는 특수작전 집행부 에스오이에서의 훈련을 통해 전쟁터에서 필요한 다양한 기술을 습득하게 됩니다. 햄셔의 보리에 위치한 에스오이 마무리 학교에서 그녀는 탈출과 회피 기술, 유니폼 인식, 통신 및 암호화, 그리고 무기 사용법에 대한 집중 교육을 받았습니다. 가장 도전적인 훈련 중 하나인 낙하산 점프는 맨체스터 근처의 링웨이 공항에서 실시되었으며 비올레트는 첫 시도에서 발목을 심하게 삐끗하여 회복을 위해 본머스로 잠시 돌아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포기하지 않고 낙하산 훈련을 다시 이수하며 천구백사십사 년 이월에 두 번째 시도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이러한 교육은 그녀가 프랑스 저항운동을 지원하기 위한 첫 번째 임무를 수행하는 데 필수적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사월 비올레트와 그녀의 동료 리원은 적군이 점령한 프랑스 로이어 밸리의 중심부인 에이자일레 리도 마을 근처에 조용히 착륙했습니다. 그녀의 첫 임무는 위험했지만 비올레트는 두려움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위장은 완벽했고 그녀는 바일을 출신의 상업비서 코린네 레인의 레로이로서 독일 점령 지역을 여행하는 이유를 설득력 있게 제시했습니다. 그녀의 지능과 빠른 판단력은 그녀가 저항 운동에 필요한 정보를 수집하고 독일군의 계획을 방해하는 데 결정적이었습니다. 비올레트의 용기와 기지는 그녀가 맡은 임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게 만들었고 그녀를 진정한 영웅으로 만들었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시월 비올레트는 남편 에티엔의 죽음에 대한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엘 아라메인에서 발생한 전투 중 가슴에 입은 부상으로 인해 에티엔은 세상을 떠났고 그의 딸은 아버지의 얼굴조차 본 적이 없었습니다. 이 비극적인 소식은 비올레트에게 깊은 슬픔을 안겼지만 그녀의 결의만큼은 더욱 굳건해졌습니다. 남편을 죽인 적에 대한 복수와 나치에 맞서 싸우겠다는 그녀의 의지는 더욱 강해졌습니다. 이제 그녀의 싸움은 개인적인 복수를 넘어 억압받는 이들을 위한 자유의 투쟁이 되었습니다. 비올레트는 에스오이에서 현장 요원으로서의 훈련을 받겠다는 제안을 받아들이며 그녀의 삶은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갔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 폭풍이 몰아치는 밤, 비올레트 자보와 그녀의 동료들은 낙하산을 타고 프랑스의 수삿 근처로 뛰어내렸습니다. 이들은 필립 리웰가 이끄는 세일즈맨 투 작전팀의 일원으로 하우테 비엔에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이 팀에는 무선 운영자인 장 클로드 귀에트와 폭발물 전문가 법 마루비에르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비올레트는 난테 출신의 젊은 미망인 마담 빌레레트로 위장하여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그러나 착지하는 과정에서 발목을 접질린 것으로 추정되며 이는 그녀의 움직임에 큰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녀는 이 지역의 마키 저항군을 교육하고 지원하는 역할을 맡았으나 독일군의 순찰대에 발각되어 결국 체포되고 맙니다. 비올레트의 용기와 결단력은 그녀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빛났으며 그녀의 희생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비올레트 자보는 그녀의 용감함과 희생을 통해 영원한 영웅으로 남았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십이월 십칠일 그녀는 사후에 조지 크로스 훈장을 받은 두 번째 여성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훈장은 특히 위험한 임무를 자원하여 수행한 그녀의 헌신적인 노력을 인정한 것입니다. 그녀는 프랑스에서 열정적으로 임무를 수행하며 독일 보안 당국에 두 번 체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매번 탈출하는 놀라운 정신력과 기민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그녀는 스텐총과 탄약을 이용해 적과 맞서 싸우며 몇몇을 죽이거나 부상시키기도 했습니다. 비록 그녀가 체포되어 잔혹한 고문을 받고 결국 처형되었지만 그녀의 용기와 결단력은 결코 잊혀지지 않을 것입니다. 마담 자보는 우리 모두에게 용기와 확고함의 훌륭한 모범을 보여주었습니다. 비올레트 자보의 영웅적 행위와 희생은 오늘날에도 여러 방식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히어퍼드셔의 웜로우 터프에 위치한 그녀의 영국 사촌이 소유했던 별장에는 비올레트 자보 지씨 박물관이 설립되어 그녀의 삶과 업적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비올레트가 전쟁 전 산책을 즐기던 곳이자 두 번의 프랑스 임무 사이에 휴식을 취하던 곳이기도 합니다. 박물관 개관식에는 그녀의 딸 타니아 자보를 비롯하여 비올레트의 동료 에스오이 회원들이 참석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지전쟁 터널에는 비올레트 자보를 위한 상설 전시실이 마련되어 그녀의 용기를 기리고 있습니다.
왕립음악대학에서는 가수와 동행하는 피아니스트에게 매년 비올레트 자보 지씨 기념상을 수여하며 그녀의 유산을 예술적으로 기리고 있습니다. 런던 스톡웰에는 비올레트 자보를 기념하는 벽화가 있으며 이 벽화는 지역 학생들의 도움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 벽화에는 비올레트 자보뿐만 아니라 빈센트 반 고흐와 같은 스톡웰의 유명 인사들이 등장하며 전쟁에서 희생된 지역 주민들을 기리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비올레트 자보의 이야기는 그녀가 살았던 시대를 넘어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교훈을 전달합니다. 그녀의 용감함과 희생은 램베스 궁전 앞 템스 강변의 알버트 제방에서 조각가 카렌 뉴먼이 제작한 청동 흉상으로, 램베스 시청 입구의 명판으로, 그리고 바렌사의 소이 기념관에 그녀의 이름이 새겨진 기념비로 기억됩니다. 이러한 기념물들은 그녀가 프랑스 해방을 위해 목숨을 바친 F섹션 요원들 중 한 명으로서 그녀의 이야기가 어떻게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는지 보여줍니다. 이처럼 비올레트 자보의 삶과 그녀의 용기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가치를 우리에게 상기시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가 마주하는 일상의 도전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위험과 맞서 싸웠던 한 여성의 용기를 보여줍니다. 비올레트가 보여준 용기와 결단력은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하는 어려움들을 상대로 할 때 우리 모두가 그녀처럼 용감할 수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웃음과 함께 우리가 가진 강인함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듭니다. 비올레트 자보의 삶은 우리 모두에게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 안에 있는 힘을 발견할 수 있다는 교훈을 남깁니다.